성공한 리더들이 공통적으로 깨달은 인생의 가장 큰 비밀을 알려드립니다. 부자도 의사도 교수도 모르는 인생을 술술 풀리게 만드는 단 하나의 원칙. 그것은 바로 오전 여섯 시의 법칙입니다. 칠십 년간 수천 명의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한 결과 구십구 퍼센트가 새벽에 일어나더군요. 아침 여섯 시 전에 일어나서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. 이것이 성공의 시작점이었어요. 왜 새벽인가요? 그 시간엔 방해가 없기 때문입니다. 카톡도, 전화도, 회의도, 가족의 요구도 없죠. 순수하게 나만의 시간. 이 시간에 무얼 하느냐고요? 성공한 사람들은 이 시간에 세 가지만 합니다. 첫째, 십 분 명상. 둘째, 이십 분 독서. 셋째, 삼십 분 운동. 단 한 시간의 투자로 당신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시작이 어렵다고요? 처음부터 여섯 시는 무리라면 십오 분씩 당겨보세요. 일곱 시 반에 일어났다면 다음 주는 일곱 시 십오 분, 그 다음 주는 일곱 시. 한 달이면 습관이 됩니다. 젊은 시절 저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났어요. 인생이 꼬였죠. 육십 세에 이 습관을 바꿨더니 건강해지고 집중력이 높아지고 사업도 성공했어요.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. 공자께서는 일일삼성이라 하셨죠. 하루에 세 번 자신을 돌아보라는 뜻인데 새벽 시간이야말로 자신을 성찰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. 인생은 아침에 결정됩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